혹시 당신도 모르게 인생에 빨리 감기 버튼을 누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늘 시간에 쫓기고 결과를 빨리 보려다 실수를 반복하며 정작 중요한 과정의 즐거움과 주변 사람들마저 놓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현대인의 삶은 마치 끝나지 않는 경주와 같아서 잠시라도 멈추면 뒤처질 것 같은 불안감에 휩싸이곤 합니다. 이러한 조급증은 비단 마음의 문제에서 그치지 않고 우리의 일과 건강, 관계까지 병들게 만듭니다. 이 문제에 대해 다산 정약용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심오한 해법을 제시합니다. 그는 한 사람의 인생 전체가 그의 밥 먹는 모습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나치게 빨리 먹는 자는 성격이 급하고 너무 느리게 먹는 자는 우유부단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정약용 선생의 깊은 통찰을 빌려 밥 먹는 속도라는 아주 작은 습관의 변화가 어떻게 인생 전체의 리듬을 바꾸고 삶의 질을 극적으로 높일 수 있는지 그 지혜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자신의 삶의 속도를 진단하고 조급함에서 벗어나 여유와 평온, 그리고 더 나은 결과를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얻게 되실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혜로운 자는 음미하고 어리석은 자는 삼킨다. 첫째, 일의 성과에서 차이가 난다. 성급한 자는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만 쫓는다. 보고서를 작성할 때도 세부 사항을 검토하지 않고 제출부터 하려 하고 물건을 만들 때도 기초를 다지기보다 외형을 꾸미는 데만 급급하다. 이는 마치 음식의 맛은 느끼지도 않고 배를 채우기 위해 음식을 삼켜버리는 것과 같다. 당장은 빨라 보일지 몰라도 결국 탈이 나고 실수가 반복되어 오히려 시간을 더 허비하게 된다. 반면 지혜로운 자는 과정을 음미하며 더 완벽한 결과를 만든다. 음식의 재료와 양념을 하나하나 느끼듯 일의 과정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는다. 시간이 더 걸리는 듯 보여도 실수가 없고 기초가 튼튼하기에 그 결과물은 비교할 수 없이 견고하고 훌륭하다. 둘째, 건강을 지키느냐 망치느냐가 결정된다. 성급한 자는 허겁지겁 먹어 자신의 위장을 망친다. 빨리 먹는 습관은 소화 불량과 위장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한 채 그저 욕심과 조급함으로 위장을 채우기만 하니 몸이 버텨낼 리가 없다. 이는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태도이며 결국 큰 병으로 돌아와 모든 것을 잃게 만드는 어리석음이다.
지혜로운 자는 천천히 씹으며 몸의 건강을 지킨다. 입안의 음식을 오랫동안 씹는 행위는 소화를 돕고 뇌를 활성화시킨다. 이는 단순히 건강을 지키는 것을 넘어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의 표현이다. 몸의 평온이 마음의 평온으로 이어짐을 알기 때문이다. 셋째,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달라진다. 성급한 자는 눈앞의 음식에만 집중하느라 주변을 보지 못한다. 자신의 밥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 중요한 대화가 오가도 듣지 못하고 결정적인 기회가 스쳐 지나가도 알아채지 못한다. 그저 자기 배를 채우는데 급급하여 더 큰 세상을 놓치는 것이다. 반면 지혜로운 자는 식사를 즐기며 주변의 대화와 흐름 속에서 기회를 발견한다. 여유로운 식사는 시야를 넓혀준다. 함께하는 사람의 표정을 읽고 대화의 숨은 의도를 파악하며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를 깨닫는다. 밥상머리에서 오가는 사소한 대화가 새로운 사업의 실마리가 되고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그는 안다. 넷째, 인간관계의 깊이가 달라진다. 성급한 자는 자기 식사에만 몰두하여 관계를 소홀히 한다. 상대방이 말을 걸어도 건성으로 답하고 누가 먼저 식사를 끝내든 아랑곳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과 식사를 하는 것은 고역이다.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마음의 문을 닫게 되고 다시는 그와 밥을 먹고 싶지 않게 된다. 관계는 그렇게 서서히 망가진다. 지혜로운 자는 상대와 속도를 맞추며 깊은 유대를 형성한다. 상대방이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눈을 맞추며 대화에 귀 기울인다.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기에 밥 한 끼를 먹더라도 그 시간을 온전히 교감하는 데 사용한다. 이런 사람 곁에는 자연히 사람이 모인다. 다섯째, 올바른 의사결정을 내리지 못한다. 성급한 자는 맛도 모르고 삼키듯 충동적으로 결정한다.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려 노력하기보다 당장 눈앞에 해결책처럼 보이는 것에 섣불리 달려든다. 충분한 정보와 깊은 고민 없이 내린 결정은 반드시 후회를 낳는다. 지혜로운 자는 맛을 음미하듯 신중하게 생각하고 최선의 답을 찾는다. 어려운 문제일수록 한 걸음 물러나 차분히 관찰하고 여러 가능성을 저울질한다. 음식의 조화를 느끼듯 문제의 여러 요소가 어떻게 얽혀 있는지 파악한 후에야 비로소 결정을 내린다. 그의 결정이 깊고 단단한 이유다. 여섯째, 배움과 성장의 질이 다르다. 성급한 자는 지식을 그저 삼킬 뿐 소화하지 못한다. 책을 읽어도 글자만 훑을 뿐 의미를 곱씹지 않고 강의를 들어도 메모만 할 뿐 자기 것으로 만들지 않는다.
머릿속에 들어온 지식은 금세 사라지고 정작 필요할 때 아무것도 꺼내 쓰지 못한다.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곱씹어 생각하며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 소가 대세 김질하듯 배운 것을 끊임없이 반추하고 질문하며 사색한다. 그렇게 소화된 지식만이 진짜 지혜가 되어 그의 삶을 이끌어간다. 일곱째, 일상의 감사와 행복을 놓치고 만다. 성급한 자는 배를 채우는 행위에만 급급하여 행복을 모른다. 그에게 식사는 생존을 위한 연료 주입일 뿐이다. 음식의 맛과 향, 아름다운 모양, 그것을 만들어준 사람의 정성을 느낄 여유가 없다. 삶의 모든 순간을 이런 식으로 흘려보내니 그의 인생에는 감사와 기쁨이 머물 자리가 없다. 지혜로운 자는 음식 한 점의 맛과 향을 느끼며 일상의 감사를 배운다. 밥 한 톨, 나물 한 젓가락에도 천지의 기운과 농부의 땀, 요리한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안다. 작은 것에서 감사를 발견하는 능력이야말로 행복의 원천임을 그는 알고 있다. 여덟째, 위기 앞에서 무너진다. 성급한 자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면 쉽게 당황하고 허둥댄다. 음식을 먹다 옷에 흘리기라도 하면 안절부절 못하고 화부터 내는 사람을 보라. 그는 인생에서 예기치 못한 위기가 닥쳤을 때도 마찬가지로 행동할 것이다. 평정심을 잃고 감정적으로 대처하다 일을 더 크게 만든다. 지혜로운 자는 차분한 식사처럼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한다. 식사 중 실수를 해도 담담하게 수습하듯 인생의 위기 앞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 문제의 원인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그의 침착함이 위기를 기회로 바꾼다. 아홉째, 자기 성찰의 기회를 잃는다. 성급한 자는 먹는 행위에만 매몰되어 자신을 돌아보지 못한다. 외부의 것을 입안으로 가져오는 데만 혈안이 되어 정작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시간을 갖지 못한다. 그의 마음은 늘 바깥을 향해 있어 공허하고 소란스럽다. 지혜로운 자는 식사라는 멈춤의 시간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본다. 수저를 잠시 내려놓고 호흡을 가다듬는 순간 그는 자신의 몸과 마음 상태를 살핀다. 식사는 그에게 에너지를 보충하는 시간이자 흐트러진 마음을 바로잡는 명상의 시간이다. 열째, 마음의 평온을 얻지 못한다. 성급한 자는 늘 조급함과 불안에 시달린다. 빨리 먹어야 한다는 강박은 빨리 성공해야 한다, 빨리 인정받아야 한다는 인생의 강박으로 이어진다. 그의 내면은 언제나 전쟁터처럼 소란스럽고 잠시의 평화도 허락되지 않는다.
지혜로운 자는 차분한 식사 리듬처럼 내면의 평화를 유지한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하고 주변에서 그를 재촉해도 그는 자신만의 속도를 잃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이 있기에 어떤 풍파에도 평온을 유지할 수 있다. 열한째, 부를 쌓는 방식이 다르다. 성급한 자는 단기적인 이익에 눈이 멀어 위험한 투기에 뛰어든다. 빨리 부자가 되려는 욕심에 사기꾼의 달콤한 말에 쉽게 넘어가고 신중한 분석 없이 감으로 투자한다. 이는 마치 영양가 없는 정크푸드로 폭식하는 것과 같다. 당장은 배부른 듯하지만 결국 건강을 해치고 모든 것을 잃게 된다. 지혜로운 자는 꾸준하고 차분하게 부를 쌓아간다. 좋은 음식을 골라 천천히 먹듯 가치 있는 곳을 신중하게 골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투자한다. 그의 부는 하루아침에 쌓아 올린 모래성이 아니라 오랜 시간 공들여 지은 견고한 성채와 같다. 열두째, 인내심의 크기가 다르다. 성급한 자는 기다림의 가치를 모른다. 일 분 일 초도 기다리지 못하고 안달한다. 밥이 뜸 들기도 전에 솥뚜껑을 열어 설익은 밥을 먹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인생에서도 마찬가지다. 씨앗을 심어놓고 금방 싹이 나지 않으면 땅을 파헤쳐 버리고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성과가 없으면 쉽게 포기한다. 지혜로운 자는 음식이 익고 뜸이 들기를 기다리듯 인생의 때를 기다릴 줄 안다. 봄에 씨를 뿌리면 가을에 열매를 맺는 자연의 이치를 알기 때문이다. 그는 묵묵히 과정을 견디며 결과를 기다린다. 그 인내의 시간이 더 풍성하고 값진 결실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믿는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식사는 어떠셨습니까? 무엇을 먹었는지, 그 맛이 어땠는지 온전히 기억하십니까? 아니면 그저 허기를 채우는데 급급해 무엇을 입으로 넘겼는지조차 잊어버리셨습니까? 가족과 함께 식사했다면 그들과 어떤 대화를 나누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오늘 저녁 식사부터 아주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젓가락을 한번 내려놓고 입안의 음식을 서른 번씩 천천히 씹어보는 것입니다. 음식 본연의 맛을 느껴보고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고 함께하는 사람의 얼굴을 한번 더 바라보십시오. 이런 여유는 단순한 식사 습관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선택입니다. 조급함으로 점철된 삶을 계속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여유와 지혜로 품격 있는 인생을 만들어갈 것인가의 선택 말입니다. 그 짧은 멈춤과 여유가 당신의 내일을, 나아가 당신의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일에서의 성과도 더욱 훌륭해지며 건강도 더욱 좋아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마음의 평안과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인생고수 채널은 앞으로도 삶에 깊이 있는 통찰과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